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갓사이TV의 눈사람입니다. 자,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안 춥네요. 왜냐면 로비에 있기 때문이죠.
<laughs> 아까 춥다고 아 짜증나 이래놓고 저 북물 상자 먹었어요?
여기 있는 거 다 먹었어.
혹시 그거
하다, 하다. 이거 오늘은 스워디고를 해볼 건데,
잠깐만요. 그거 하고 몬스터 다 죽이고 이 칸에 있는 거 이 안에 네.
나 이거 있잖아. 나 이거 두 개인데 돈이 모자라서 못 사는 건지 아니면 좀 더 많아야지 살 수 있는 건지 모르겠어. 살 수가 없더라고. 그래서 내가 지금 돈을 모으고 있는데,
저거 사는 거 아니야?
그러면
그냥 레벨 나올 때마다.
데미지 세지는 거야? 아, 뭐야? 그러면 나 그거 사신할 때 그거. 아이고. 아씨, 여기 먼저 올라가야겠다. 아이, 지금 뭐야 얘는. 오, 한방. 뭐지?
잠깐만요.
아, 왜?
저기 있는 칸으로 가봐.
여기?
네.
여기 왜? 보물 상자 있다.
그러니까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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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내가 그러니까
별로 안 늙네.
이제 보물상자 있는지 다 먹었다고 했잖아. 그런데 왜 다 안 먹었지? 저기 있는데.
응, 잘 가. 잘 가. 잘 가. 아이씨, 여기로 내려가. 화닷! 화닷!
하달
아이씨, 아이템 안 나왔어.
에너지만 써.
안 돼!
안 돼, 망했어, 너는.
난 별로 안 망했어.
전염병의 생활.
뭔 소리야.
전염병.
화닷!
칼지.
와!
이로 마사가스.
아이씨, 점프를 했어야 했군.
아이자.
여기서 그냥 점프하면서. 오! 됐다. 아, 네. 아, 네. 내가 죽으면 안...
너가 죽어도 안 돼.
떨어져. 뭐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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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옮겨졌다.
<laughs>
뭐야. 핫.
멀리서 하는 건 낫다.
하자. 아, 거의 될 뻔했는데.
그거보다 멀리서 해야지.
뭐야.
됐네.
됐는데?
됐네. 그래서 더 멀리.
요즘에 이게 좀 잘 되더라. 이렇게 들은 상태에서 벽을 타주고 이렇게 다 다시 던지고. 아, 내가 못 올라가. 하지만 여기로 올라가면 되지, 이 멍청아.
야, 던져, 던져.
짜잔. 뭐야. 레이저를 쏠 뻔했군. 빠세이. 오, 이거 부실 뻔했어.
잠깐만요.
응.
그걸 부시면 망해.
망하지는 않아.
내 요정 마을로 가라 이제.
지금 그래서 지금 가고 있잖아.
아니, 그냥 포탈로 가면 되잖아.
포탈이 저기 있네. 포탈이 이제 나왔는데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, 이 바보야. 아, 아이, 아, 안 죽었고. 아, 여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? 여기서 내가 밑을 본다면 레이저를 쏘고, 아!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.
나 그런데 있잖아. 저 항아리 한 번 깬 적 있어.
너?
어.
어떻게?
몰라. 점프해서 그 요거.
하다. 어? 거의 될 뻔했네. 허차, 야, 근데 제작자 누구야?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?
그러게.
잠시만.
야, 영어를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
어. 여기.
영어가 없는데? 영어가 없잖아, 이 멍청아. 하다. 하, 짜증나.
잠깐만 줘봐.
아, 설마 그거 깨라는 거 아니야?
뭐? 또 다른 걸 끼야?
그 사신 보스?
하신보스?
어.
이게 뭐야?
그 하늘 나는 완전 어려운 보스 있잖아.
그걸 끼야지.
그런 거 아니야?
그럴 것 같은데. 아, 그건 진짜 어려운 건데.
너 여기다. 아, 상점으로 가. 여기 상점 아닌데. 여기 상점 아니네.
이건 길이거든.
오, 풀 다시. 오, 잠시만. 갔다가 다시 나오고 다시 풀 깎으면
안 나오죠?
오케이, 나왔죠?
딸랑 하나.
오케이, 나왔죠? 딸랑 2개.
딸랑 두 개. <laughs>
다시 하고 다 돈 무한대로 벌 수 있는 방법. 하지마.
야, 시간 낭비야. 야, 포탈로 하면 되죠.
아, 싫어. 오! 나 이거 깨고 싶어. 하다, 하다. 다 깨고 그냥 검으로 몇 대 치면 끝.
인정.
에이씨, 칼을 날려, 이 자식. 하다, 하다. 좀 반칙 아니야? 하다. 이 자식 날라봐. 아씨, 너 때문에. 이 보스 다시 깨야잖아. 이씨. 어이씨. 두 대, 잽도 안 되는 두 대 빨인 게. 빨리 내려와라, 이 자식아. 빨리 내려와라. 하다.
하다, 아, 안 돼, 안 돼. 나 다시 갈 수는 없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, 다시 깨야 해.
<laughs> 피만 쏜네. 야, 풀떼기 잘라.
오, 호. 오케이, 이거 나중에 비상으로 남겨놔야겠다, 이 돌은. 핫, 핫, 핫. 지금 먹어, 그냥. 에이씨, 안 돼! 너 때문에 다시 돌아갈 순 없잖아, 이 자식아. 한방짜리. 이거 먹고. 하다, 하다, 하다. 하다, 하다. 돈! 어이씨, 돈, 돈. 그렇지.
딸랑 하나.
돈, 돈.
<laughs>
뭐야, 여기 나 처음 와보는데? 아.
내가 깨볼까?
내려올 때, 안 돼! 물은 왜 있어, 이 자식아. 우와, 이거 뭐야. 아씨. 이런 거 날리는 게 어디 있어. 날리는 거 어디? 아니, 왜 날려? 아씨, 이 자식.
인성 나쁘대.
날리지 마라. 날리지. 자, 이제 나 빡친다. 쟤 먼저 죽이자, 일단은. 얘 걸 튕겨가지고. 하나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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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안 돼. 쟤 먼저 죽여야 해.
그냥 포탄으로.
이거 누구 거야?
내 거야.
내 거야. 어디서 남의 걸 뺏으려고 합니까?
마자노 나와리.
뭔 소리야?
핵나바디. 핵나바디.
아, 나빴다고? 그 정도까진 아니고. 싸봐, 싸봐. 안 돼, 안 돼. 죽여야 안 돼. 오, 안 돼. 아씨, 이때 안 쏘고 있어, 이 자식은. 피하고, 안 돼, 이 자식! 오. 제발 쏴줄래? 안 돼. 아, 아.
아, 이럴 때만 쓴다니까, 씨.
아, 헬릭스 점프 안 해, 이 형. 아, 시끄럽다. 소리 낮춰. 시끄럽다고. 아이, 형아, 시끄럽다고. 빨리 쏴라고. <gasps> 진짜 안 쏴, 얘?
야, 그냥 여기서 포탄 날려.
아, 이거 난리라고.
응.
맞냐?
아니, 안 맞았어.
하다, 하다, 빨리 두 대 날려.
<laughs> 안 맞았어.
안 돼.
이제 죽을 거야. 알겠냐?
방금 전에 포탈이 있었잖아.
어. 포탈은 저쪽에 있었고.
바보짓 했네.
야.
아, 깜짝이야. 씨. 아, 뭐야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
너 왜, 야, 너 왜 이쪽으로 와? 너 바보냐?
왜?
목숨 한 개 두고 그걸 깨게?
응. 아이씨.
야, 마을로 가.
아이씨.
그쵸, 아니야.
아, 뭐야, 여기 어디야?
아, 너 때문에 죽었잖아.
아니, 소리 줄이라고.
너 때문에 죽었잖아.
야, 거기 맞아. 여기 맞아.
아, 여기 말고. 아, 여기구나.
아, 너 때문에 죽었잖아.
아, 여기. 아니, 소리 좀 낮추라고.
아, 너 때문에 죽었잖아.
절로 가라고, 그러면.
아, 뭔 소리야.
너 때문에 뒤졌잖아.
아, 뭔 소리야.
아, 지 때문에 뒤졌잖아.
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자기가
소리 좀 줄이라고, 좀. 형 때문에 또 아이, 소리 좀 줄여.
왜?
안 줄여?
왜?
아, 진짜 짜증나게 만드네.
응, 안 줄래. 야, 피 채워.
아씨, 상점 어디야?
당장. 야, 마을이잖아.
오케이.
마을이잖아.
아, 여기 말고 거기 있잖아. 그 고스트 악당.
소리 더 키울까?
고스트?
어, 고스트 악당.
아, 나, 거기 알아.